Nope. Nope.
처음이죠, 처음.
A few moments later.
빵, 안녕하세요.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차스입니다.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포켓몬고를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또 업데이트도 많이 되고 이것저것 많이 소식이 이것저것 들어왔는데, 뭐 메가진화서부터 해가지고 어, 또 뭐 있더라? 아, 커뮤니티 데이도 발표했죠. 커뮤니티 데이는 꼬마돌, 알로라 꼬마돌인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그것보다 저는 지금 여기 크리만 레이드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강남스타일. 아, 여기 길이 막혔어? 아, 좋아. 길이 막혔는데 좋아요. 강남스타일. 여기에서 앉아서 하기 딱 좋네. 아, 여기서 옆에 공사하고 있어서 졸라 시끄러운데 씹으려 보겠습니다. 자, 크리만 아직도 못 잡고 있어요. 오늘도 무료 패스를 다 크리만에게 다 내다 꽂고 있습니다. 자, 본계정, 부계정 두 마리가 내가 여기 졸라 시끄럽네. 요즘에 진짜 포켓몬 컨텐츠가 엄청나게 대인기죠. 포켓몬 빵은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사본 게 언제냐, 광, 그 부산 갔을 때, 부산 갔을 때 포켓몬 빵 산 게 전부였는데, 그 뒤로는 뭐 빵을 사본 적도 없고, 빵을 사려면 아침마다 마트 오픈런을 해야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야지 빵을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. 그리고 포켓몬 빵이 또 인기가 많으니까 포켓몬 지금 과자 나왔고 또 뭐 나왔더라, 뭐 여기저기 이런저런 기업들에서 콜라보레이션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제 생방송에서 구독자분이 뭐 포켓몬빵 만 오천 원짜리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뭔 소리냐, 포켓몬빵 누가 뭐 폭리를 취해서 만 오천 원에 파느냐 했더니 그것도 아니고 만 원, 만 원 좀 넘는 롤케이크인데 거기에 띠부띠부실 세 개를 넣어가지고 실제로 그런 어, 롤케이크 팔더라고. 만 오천 원짜리 띠부띠부실 세 장이 들어간 무슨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도 지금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포켓몬 에디션이라고 또 하나 내놨죠. 근데 그거는 액세서리만 있고 정작 폰은 별로 하나도 안 이쁜 것 같아가지고 별로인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또 시작됐네요. 아무튼 그렇게 많은 포켓몬 관련 굿즈들 나오고 콜라보레이션 하고 다 그러는데, 포켓몬의 인기가 진짜 날, 날이 갈수록 점점점 더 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엄청난 아이피 위력이기도 하고요. 근데 왜 포켓몬고는 아무도 안 하는 걸까요? 어, 요즘 친구들한테 뭐 나 포켓몬 빵 샀어 그러면은 뭐 실 뭐 나왔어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뭐랄까 인싸 느낌도 느낄 수 있고 막 그런데, 나 포켓몬고에 하면은
아직도포고를해?
아, 그 와중에 잡았습니다.
흐리만. 그래서 지금 포켓몬고, 뭐 포켓몬 관련 상품의 인기는 진짜 뭐 미쳐 날뛰는데 왜 포켓몬고는 점점점 사람이 없냐, 이게 진짜 큰 문제예요. 어, 저같이 포켓몬고를 주로 다루는 유튜버 입장으로서는 진짜 난감합니다. 근데 그 와중에 좀 색이 다른 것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꽝꽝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오늘도 에이, 조졌다고 말할 수 있고요. 심각하네요 진짜. 그리고 오늘부터 또 오성 레이드가 어, 카프 브르르에서 지금 랜드로스 영물폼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랜드로스 영물폼 색이 다른 게 처음으로 등장을 했는데 너는 좀 잡히지 그러니? 저는 예전에 랜드로스를 이미 좀 많이 해가지고 잡아놓은 것도 있고, 그때는 색이 다른 게 없었으니까. 랜드로스, 아 오늘 딱 세 판 했는데 두 번째 판만에 색이 다른 랜드로스를 잡았습니다. 운이 아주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랜드로스가 있고, 지금 랜드로스 총 여섯 마리인데 이거는 화신폼이고 화신폼도 한 마리밖에 없고 색이 다른 거 못 잡았고요. 요게 있습니다. 지금 에버랜드로스 백 퍼센트 베스트 파트너, 그리고 레벨 오십. 이 친구 다 백 퍼센트입니다. 이 친구를 지금 한번 파트너로 하면은 지금 레벨 오십 백 퍼센트 씨피가 사사삼사인데 베스트 파트너로 하면은 얼마나 오를까요? 네, 최대 씨피 베스트 파트너 부스트까지 하면은 사사팔칠이 되네요. 어, 엄청 높네요. 진짜 엄청 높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백 퍼센트까지 다 잡아놔서 저는 랜드로스를 무료 패스만 써볼까 합니다. 이제 남은 거는 색이 다른 백 퍼센트 랜드로스인데 이게 진짜 정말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료 패스 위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십이 킬로미터 알이 또 이렇게 있는데 하나만 세팅해 놓자. 십이 킬로미터 알에서 야돈용이라는 게 나옵니다. 야돈용 엄청 많이 깠는데 드디어 나왔어요. 드디어 야돈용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두 마리 나왔는데 이 친구 보면은 하나는 요건 수컷이라서, 예, 수컷은 진화가 안 되는데 암컷은 진화가 돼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진화 한번 시키고 오늘, 오늘 아, 이 푸념 컨텐츠, 예, 끝낼까 합니다. 강남까지 와가지고 햄버거나 먹으면서 집에 갈까 해요. 지금 주위에 레이드가 있나? 야돈용을 진화하면은 뭐가 됩니까? 어, 얘 좀 희한하네. 하여튼 염루트, 염루트가 된 도감 등록까지 하고요. 염루트, 염루트.
어, 십오, 십일, 십이. 예, 독 불꽃 타입입니다. 옆루트까지 만들어 보는 걸 마무리로 하고, 레이드가 어, 안멍이? 어디 있어? 아, 너무 멀어. 지금 시간도 좀 늦었구나. 지금 아홉 시 다 돼가거든요. 너무 멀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, 예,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하고요. 예, 그럼 빵바! 아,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. 준비 중?
어? 하라고요?
예, 부탁드려요.
에. 아직도포고를해?
아, 뭡니까 이거는? <laughs> 아니, 이거, 이건 뭡니까 이거는? <laughs> 아, 이거는 이게 뭐예요?
왜? 왜요?
무슨 서울말도 아니고 사투리도 아니고.
아직도포고를 하나?
아, 그 뭐 아직도 포켓몬고를 해 그런, 그런 느낌 아니, 아니었나요?
어, 되게 잘하시네요.
아니, 뭘 잘해요. 이거 이런, 이런 말 쓰면은 뭔가 이상하잖아요. 지금 방금 또 그런 것처럼 이게 서울말도 아니고 사투리도 아니고 되게 어중간한 느낌인데
어, 되게, 되게 잘하시는데요?
지금 또 왜 말투가 또 그렇게 바뀌었어요? 지금 왜 서울말도 아니고 사투리도 아니고 왜, 왜 또 반반 또, 또 스카졌습니까?
아, 반반, 반반 치킨 먹고 싶네요.
아, 치킨이야 뭐 나중에 현실 부자 되면은 저도 안 먹을 거 아니에요.
아, 주면 먹어야죠.
아, 그것도 주면 먹어요?
네.
아, 솔직히 뭐 주면 다 먹죠.
아직도포고를해? 아직도포고를해?
아, 뭐 이 정도면 <laughs> 된 것 같아요. <laughs>
아직도포고를해?
아, 저
아직도,
아직도?
아직도,
아.
아직도포고를 해.